이번 시간에 우리 대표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니까 이제 상품 테이블이 있고 우리 이제 주문 목록이라는 그 테이블이 있대요. 이 두 개 테이블을 이용해서 판매되지 않은 그 제품을 조회하는 미판매 제품 이 쿼리를 작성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판매되지 않은 그 제품을 이제 조회하라고 나왔는데 여기 이제 첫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제품이 이제 판매되지 않았다는 거는 우리 상품 테이블에는 제품 번호가 있는데 주문 목록 그 테이블에는 제품 번호가 없다. 그걸 이제 의미한다. 그렇게 이제 써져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상품 테이블과 주문 목록 테이블에서 제품 번호를 가지고 서로 서로 이제 비교를 해서 불일치하는 거, 그 제품을 이제 조회하는 그 쿼리를 이제 만들라는 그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불일치 검색 쿼리 그거를 이제 만들어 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불일치 검색 쿼리를 이제 만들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만들기로 이제 먼저 들어가고 여기서 쿼리 마법사를 이용해서도 우리가 만들 수가 있고 쿼리 디자인 얘를 이용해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제 마법사를 이용하려면 이 문제의 세부 지시사항을 보고 not in을 써라. 그런 이제 지시사항이 있나 없나 그걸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는 not in을 사용해라. 그런 지시사항이 없으니까 쿼리 마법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쿼리 마법사 얘를 이제 땅 하고 이제 찍어주면 지금처럼 새 쿼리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뜹니다. 우리는 불일치 검색 쿼리 얘를 이제 만들 거니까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판매되지 않은, 판매되지 않은 그 제품을 이제 조회하라고 나왔는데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어떤 테이블이나 쿼리에 레코드를 쿼리 결과에 넣겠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죠. 우리는 지금 제품을 이제 조회해서 그 제품이 지금 좀 이렇게 이제 나타난 게 그렇게 이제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중에서 우리 상품이라는 그 테이블이요. 얘랑 얘랑 이제 이용하라 그랬으니까 상품, 상품을 우리가 결과로 이제 보겠다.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주고 우리가 여기서 다음 버튼을 이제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테이블이나 쿼리에 관계된 그런 레코드가 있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는데 우리는 상품 테이블과 주문 목록 테이블 이 두 가지를 서로서로 이제 비교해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주문 목록이라는 그 테이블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제 쭉쭉쭉 내려가서 주문 목록이요. 주문 목록이라고 지금 테이블이 이곳에 있죠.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여기서 이제 다음 버튼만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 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어떤 정보가 두 테이블에 모두 다 있냐 그거 이제 물어보죠.
우리 상품 테이블에 제품 번호가 있고 주문 목록 테이블에 제품 번호가 있는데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상품 테이블에는 제품 번호가 있지만 주문 목록 테이블에는 제품 번호가 없는 그 데이터를 이제 우리가 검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품 번호, 제품 번호 이렇게 이제 선택이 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상품 테이블의 제품 번호랑 주문 목록이라는 그 테이블의 제품 번호를 가지고 서로서로 불일치하는 그 데이터를 검색해달라. 그렇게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선택이 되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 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쿼리 결과로 어떤 필드를 보겠냐 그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지금 우리는 맨 앞에다가 미판매 제품 얘도 이제 봐야 되고요. 판매 가격이다, 분류번호다, 유통기한이다, 구분이다 해서 이렇게 이제 다섯 개 필드를 결과값으로 볼 거예요. 그때 지금 문제를 봤을 때 이 미판매 제품이라고 있는데 미판매 제품이라는 그 필드는 없죠. 그때 우리 두 번째 지상 보니까 미판매 제품이라는 거는 제품명 요 필드를 이제 이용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우리 제품명이래요. 그래서 우리 제품명 여기서 이제 더블 클릭해 주면 이렇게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판매 가격 봐야죠. 판매 가격 여기서 이제 더블 클릭해 주고요. 그 다음에 분류 번호 여기서 이제 또 더블 클릭이요. 그 다음에 유통기한 여기서도 더블 클릭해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구분이요. 구분 여기도 이제 더블 클릭이요. 이렇게 해서 내가 결과값으로 표시하고자 하는 이 다섯 개 필드를 전부 다 이렇게 이제 갖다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 주면 돼요. 그랬더니 쿼리 이름을 이제 입력해라 그렇게 떴어요. 문제에서 우리 미판매 제품 이 쿼리를 작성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미판매 제품하고 이렇게 쿼리 이름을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쿼리 이름 썼으면 혹시나 오타가 있나 없나 다시 한번 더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마침 버튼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결과값이 이렇게 이제 나온대요. 그때 지금 얘네가 글씨가 이렇게 이제 살짝 살짝 잘려서 잘려서 보이니까 우리 열 너비 조정 좀 하자고요. 그러면 요 필드명과 필드명 요 사이에다가 이제 마우스 갖다 놓고 양쪽 화살표 모양이 나오면 더블 클릭이요. 또 더블 클릭이요. 또 더블 클릭이요. 또 더블 클릭이요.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값으로 나온 그 데이터를 보니까 똑같이 문제 그림과 똑같이 이제 나왔죠. 그때 우리 맨 위에 이제 필드명을 보니까 제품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 그림에는 미판매 제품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 요거 이제 변경시켜 줘야죠. 그리고 판매 가격이다, 분류 번호다, 유통기한 구분하고 요 필드명들은 전부 다 똑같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isnull 연산자를 사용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그리고 쿼리 결과로 표시되는 그 필드와 필드명은 그림같이 이제 표시되도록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우리 디자인 보기 클릭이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 짜잔하고 이렇게 뜨는데 우리가 이렇게 이제 불일치 검색 쿼리 마법사 얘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isnull 얘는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이제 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명은 우리가 미판매 제품 이 필드명으로 이제 나타내 줘야 되겠죠. 해서 요 앞에 찾아가서 여기다가 미판매 제품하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제목을 써주면 되겠죠. 해서 미판매 제품이라고 쓰고 콜론만 이렇게 이제 찍어주면 얘 이제 필드명이 미판매 제품으로 그렇게 이제 변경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그러면 우리 이제 쿼리 디자인의 결과의 실행 아이콘이요. 실행 아이콘 여기서 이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지금 이렇게 이제 결과값이 쫙 떴는데 그때 우리 문제 그림과 내가 작성한 거 요거 이제 비교해 보면 완전히 이제 똑같죠. 그러면 이제 문제 풀 거 다 푼 거예요. 그러면 요 쿼리 여기서 이제 X 버튼만 땅 하고 이제 눌러주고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이제 여기서 예, 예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마법사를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게 실제로 이제 시험 문제로 나오니까 이 문제도 그냥 쉽다고 해서 그냥 한두 번만 딱 풀어보고 그냥 지나가지 말고 이 문제도 여러 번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꼭 연습을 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